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송가인의 새로운 계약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송가인이 건강기능식품 업체와 거대한 금액으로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송가인은 이제 A급 스타의 광고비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업체와 계약했을까요? 송가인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송가인의 소속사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송가인은 최근 건강기능식품 업체인 디네이처 바이오랩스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업체는 신경계 질환에 특화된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회사로 송가인의 밝고 활기찬 에너지와 진정성 있는 모습이 모델 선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디네이처 바이오랩스 측은 송가인의 호소력 있는 목소리와 전 연령대의 지지를 얻는 이미지를 높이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송가인은 이번 신제품의 얼굴이 되어 제품의 홍보를 맡게 될 예정입니다. 특히 송가인의 팬들 중 많은 이들이 건강기능식품에 관심이 많아 이번 계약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계약 금액도 한국의 A급 스타와 비슷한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송가인은 인터뷰에서 큰 프로젝트든 작은 프로젝트든 중요한 것은 그 프로젝트가 잘 어울리는지, 품질이 괜찮은지 여부다라고 말하며 좋은 제품만 광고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송가인의 이러한 성실한 자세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광고 제품 매출도 대단합니다. 송가인은 이천십구 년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진을 차지한 이후 대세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재는 제이티비씨 국악 예능 프로그램 풍류대장의 심사위원으로도 활약 중입니다. 송가인의 이번 계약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멋진 활동을 기대해봅니다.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